안녕하세요. 엄마약방의 현고은 약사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엄마들이 히어로가 되는 그날까지 엄마약방이 함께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요, 그 발기부전제 종류에 대해서 그 영상을 한번 업로드를 했었는데요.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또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어, 어떤 댓글을 보니까요, 발기부전제를 꼭 처방을 받아서 먹어야 되나요? 어, 인터넷에 있는 발기부전제는 그럼 뭔가요? 이런 질문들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어, 사실 인터넷에서 뭔가 구할 수 있다라는 발기부전제는 결론부터 말하면 음, 흔히 생각하시는 그런 발기부전제는 아닙니다. 자, 인터넷에 있는 제품을요, 함부로 사드셨다가는요, 정말 다시는 다시는 원하시는 거를 하실 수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요, 저희 약국에도요, 약사님 이게 뭐예요? 라고 가지고 오시는 것을 보면은요, 어디서 사셨어요? 라고 하면 친구가 줬어 라든지 인터넷에 팔던데 뭐 이거 좋은 거래 뭐 요렇게 얼버무리시는데요. 보면 정품이 아니라 짝퉁 제품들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요, 엔씨씨아이에이치라고 해서 요런 것들을 좀 그 흔히 사람들이 오남용할 수 있는 물질이라든지 건강기능식품, 뭐 일반의약품 관련된 거를 알려주는 단체가 있는데요. 그래서 엔씨씨아이에이치에서는요, 경고를 했는데요. 정말 일, 이십 분 이내에 효과가 난다든지 삼십 분 이내에 빠른 효과를 강조한다거나 성분이 모호하다거나 모든 성분이 나와 있지 않는다 라거나 용량이 딱 하나인 경우, 혹은 승인된 제품과 동일하다, 어, 동일한 효과를 냅니다 라는 걸 강조한 제품들, 그리고 라벨이 뭔가 한국말로 되어 있지 않거나 알 수 없는 외국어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요, 복용하지 말라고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런 제품들을 검색, 그런 검사를 해보면은요, 정말 이상한 물질이 들어있기도 하거나 특정 물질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독성을 나타낼 수도 있기 때문에 함부로 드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특히나 이런 발기부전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고혈압 치료제를 개발하다가 말씀, 그 발생을 한 거기 때문에 어, 혈압이 있는 분들이라던가 이런 분들은 정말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어, 시야가 흐려지거나 그런 눈 쪽에 부작용도 있기 때문에 정말 이런 그 행복을 위해서 이런 제품을 드시려고 하다가 정말 행복을 잃으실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사실 예전에는요, 이런 게 한 알에 거의 뭐 몇만 원 가서 굉장히 비쌌거든요. 그렇지만 요즘에는요, 한국에서 비슷 그 같은 성분으로 여러 제약사마다 제품을 만들고 있고 한 알에 뭐 일, 이천 원부터 해서 저렴한 것들도 많기 때문에 굳이 인터넷에서 구해 드실 필요는 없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본인에 따라서 이제 상태에 따라서 성분을 조금 다르게 써볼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셔서 구매하셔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꼭 기억하세요. 발기부전제는요, 절대 처방전 없이 구입할 수 없고요. 약국이 아닌 곳에서 판매하는 발기부전제는 다 가짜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믿지 마시고요. 반드시 처방을 받으시고 약국에서 구매하셔야 됩니다. 잊지 마세요. 자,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번에는 이런 발기부전제를 드실 때 이런 약을 먹으면 좀 주의하셔야 돼요 라는 걸로 돌아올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